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대부분은 Q&A에 나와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런데 Q&A를 읽어보지 않고 시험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저와 함께 오늘 Q&A에 대해서 읽어보고 어떤 부분을 준비해야 되는지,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되는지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용사 메이크업 실기시험 과제 구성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메이크업은 1과제, 2과제, 3과제 총 12개의 과제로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마지막 제4과제인 미디어 수염과 속눈썹 익스텐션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메이크업 전 과제는 제1과제 40분, 제2과제 40분, 제3과제 50분, 제4과제 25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배점은 1과제 30점, 2과제 30점, 3과제 25점, 4과제 15점입니다. 이전에도 Q&A에 대한 자료는 있었는데요. 2019년에 새로 업로드돼서 올라온 자료가 큐넷에 있기 때문에 다운받으셔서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Q&A의 문항은 총 37문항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이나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만 짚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당일 각 세부 과제가 랜덤 선정되는 방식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시험장에 도착하시면 1과제부터 4과제까지 추첨을 통해서 과제가 제시가 될 겁니다. 그럼 제시된 과제에 따라서 시험에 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과제별 시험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시험 시간은 전체 2시간 35분인데요. 이것은 순수 작업 시간만 2시간 35분이라는 것이고, 쉬는 시간에 포함된 클렌징 시간, 그리고 다음 재료 세팅 시간, 이렇게 해서 각 쉬는 시간마다 10분에서 15분 정도의 시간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총 작업 시간은 넉넉하게 3시간 반 정도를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5번을 보시면요. 기존 민간협회 등의 경우 협회에 따라 메이크업 작업 방법이 다르고 또 업소나 사람마다 행하는 시술 방법이 다른 것 같은데 어떤 것을 기준으로 하게 되나요? 그에 대한 답변으로는 미용사 메이크업 종목은 기능사 등급의 시험으로 메이크업 미용사의 업무를 행하기 위한 기본적인 동작과 시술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각 협회나 업소에 따른 특별한 시술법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작업 부위별 숙련도 및 기법, 완성 상태 등을 중점으로 채점하는 것을 기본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미용사의 어떤 업무를 행하기 위한 기본적인 동작을 보는 것인데, 이 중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작업 부위별 숙련도와 기법, 그리고 완성 상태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작업 부위별 숙련도란 피부 베이스를 할 때 파운데이션 브러쉬나 퍼프를 이용해서 잘 진행을 했는지, 전체적인 흐름에 맞춰서 적절한 도구와 적절한 제품을 사용해서 맞게 진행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좀 어색하지 않게 잘 연결돼서 진행이 된다면 숙련도에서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법은 예를 들면 눈썹이 아치형이면 아치형 기법에 맞춰서 잘 연출을 했는지, 아이 홀 기법이면 아이 홀 기법에 맞춰서 외측홀 그라데이션을 잘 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바로 기법입니다. 립도 마찬가지로 마릴린 먼로의 경우에는 아웃 커브의 어떤 뇌쇄적인 입술이 잘 표현이 됐는지, 색감은 적절한지, 지시문에 따른 것을 잘 진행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본다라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완성 상태가 되겠는데요. 전체적인 조화가 잘 이루어져야 되고 눈썹의 대칭, 눈썹의 균형, 입술의 어떤 색감, 그리고 아이섀도우의 발색 조화롭게 연출이 되었는지 그런 부분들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6번과 7번은 모델 조건과 수험자의 복장 기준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는 건데요. 이 부분은 수험자분들이 꼼꼼하게 준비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번의 모델의 복장 기준 또한 수험자의 복장과 마찬가지로 깨끗한 무지의 흰색 티를 착용하고 깨끗한 하의를 착용한 다음에 시험에 함께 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요. 그리고 9번 보시면 시험 시작 전 모델 준비 상태는 어떻게 되나요? 시험을 이제 시작하기 전에 수험번호랑 모델의 신분증을 검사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나서는 바로 터번과 어깨보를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0번에 보시면은 수험자나 모델의 손에 작은 타투가 있거나 아니면 모발을 탈색했을 경우에는 응시에 제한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10번 답변을 보시면 공지된 바와 같이 수험자는 눈에 보이는 표식이 없어야 합니다. 다만 그 범위가 국소 부위일 경우에는 사전에 살색 의료용 테이프를 사용해서 그 부위를 가리고 시험에 응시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헤어 컬러링 상태가 눈에 띄거나 탈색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 헤어 터번을 넓은 종류를 사용해서 머리를 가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계속해서 눈에 보이는 표식이 없어야 하고 복장 기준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어요. 표식에 대한 부분들을 중요시 여기는 이유는 표식은 사실상 부정행위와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런 표식이 느껴지지 않도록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12번을 볼게요. 화장품은 어떤 형태로 가져와야 합니까? 화장품은 판매되는 제품으로 가져와도 되고 사용하던 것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더러우는 것은 안 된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더러우는 것처럼 느껴지는 제품은 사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참 재료 목록상 팔레트 제품이나 용기가 언급되어 있는 소독제는 용기에 담겨진 형태로 덜어서 지참이 가능합니다. 알코올 자체를 그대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대부분 펌핑해서 쓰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스프레이식으로 되어 있는 그런 소독제를 준비를 하실 텐데요. 알코올 제품을 바로 구입을 하셔서 사용하기 편리하게 빈 용기에 덜어오시는 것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13번 보시면 시판용 재료나 외국산 재료를 사용해도 되나요? 네, 물론 사용해도 됩니다. 같은 회사의 라인으로 구성할 필요도 없고 시판용 재료나 외국산 재료 모두 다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성분에 따른 제품의 종류별 어떤 종류에 따른 특별한 제한을 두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은 위생 상태가 양호한 것으로 이 부분인데요. 팔레트 같은 경우도 그냥 가져가지 마시고 그 주변을 깨끗하게 닦아서 가루가 날리지 않도록 키친타올을 그 사이에 끼워서 가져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15번의 타월은 제시된 규격대로만 준비해야 합니까? 네, 40에서 80cm 내외는 시험장 작업대의 크기를 고려한 사이즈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실은 여기에 규격에 맞춰 준비를 해오나 약간의 오차 범위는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필요시 타월 두 장을 겹쳐서 사용해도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타월을 겹치라는 게 이렇게 두 장을 위아래로 겹치라는 뜻은 아니고요. 작업대가 너비가 있잖아요. 그 폭을 생각을 해서 이렇게 겹쳐서 두 장이나 세 장을 겹쳐서 사용해도 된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 건데요. 이제 수건을 깔면 좋은 점은 소리가 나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물건이 떨어져도 굴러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 어떤 마찰에 의해서죠. 위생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 보인다라는 거, 그리고 내가 사용할 제품들이 한눈에 들어온다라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 폭에 맞춰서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16번 탈지면 용기의 재질 및 색상은 어떤 것이어야 하나요? 많은 분들이 그 스테인레스 금속 제품들을 많이 선호를 하시고 준비를 해가실 텐데요. 플라스틱이나 유리 제품도 모두 허용되기 때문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7번 기타 자신이 가지고 오고 싶은 도구를 가져오는 것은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공개 문제 및 수험자 지참 준비물에 언급된 도구 및 재료 중 기타 실기시험에서 요구한 작업 내용에 영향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수험자가 메이크업 작업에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재료나 도구는 추가 지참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이섀도우는 크림이나 펄 타입 모두 다 사용 가능하고요. 그 다음 브러쉬도 더 많이 지참할 수가 있고요. 핀셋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공개문제 및 수험자 지참 준비물에 언급된 재료 및 도구 이외의 작업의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 예를 들면 브러쉬 수납 벨트라든지 앞치마라든지 아니면 에어졸이라고 하는 분사되는 파운데이션이라든지 그런 부분들만 아니면 더 추가해서 가지고 오시는 것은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복에 눈 밑에 애교살을 표현을 할 때 크림색 섀도우를 사용을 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것을 스틱 타입으로 사용을 합니다. 데모 보여드릴 때 많이 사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명확하게 그 위치에 애교살을 강조하기에 적합하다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제 필요에 따라서 그렇게 진행을 했었던 건데, 메이크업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도구와 재료에 제한을 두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제품들을 추가 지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보면요, 더마왁스, sealer, 아쿠아 컬러의 경우 필요시 추가로 지참 가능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더마왁스를 무조건적으로 써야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레타 가르보의 지문을 보시면 더마왁스나 sealer 또는 파운데이션을 이용해서 눈썹을 완벽하게 커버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더마왁스를 사용하지 않고 컨실러, 스틱 타입의 어떤 컨실러로 이제 역방향으로 완벽하게 가려주고 커버해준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한 번 더 발라서 그 주변을 연결시켜서 이제 눈썹을 가리도록 하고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더마왁스나 sealer가 사실상 필요하지 않겠죠. 아쿠아 컬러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leopard 무늬만 아쿠아 컬러를 사용하고 나머지는 모두 섀도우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아쿠아 컬러도 필요시에만 지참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8번 볼게요. 사과제에 사용되는 마네킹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네킹에 사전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건데요. 사전 준비라고 하는 것은 바로 5mm에서 6mm 정도의 길이의 50가닥 이상이 부착된 인조 속눈썹을 마네킹 양쪽 눈에 부착해서 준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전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재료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19번 일회용품 등은 어떻게 사용하고 폐기하나요? 이 부분은요, 눈썹 칼과 스펀지 퍼프, 분첩 등은 1과제 시험 시작 전에 새 것으로 준비를 해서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우드 스파츌라와 면봉, 탈지면 등은 새 것으로 지참을 하고 중간중간에 사용할 때마다 사용하고 바로 폐기를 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서 새 것으로 지참해야 되는 것들은 사실 일회용품이고 위생용품입니다. 그런데 눈썹 칼과 스펀지 퍼프, 분첩 등은 1과제 새 것으로 지참한 다음에 계속해서 그 다음 과제 시에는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때에 스펀지 퍼프 같은 경우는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1과제 때 사용하던 것을 2과제, 3과제까지 계속 사용하다 보면 오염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양이 너무 많아서 밀림 현상, 들뜸 현상, 약간 찐득찐득한 그런 느낌 때문에 베이스 자체가 매끄럽게 표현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 과제마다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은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단지 한 과제마다 베이스 따로, 파운데이션 따로, 하이라이트 따로, 쉐딩 따로 이렇게 파운데이션 퍼프를, 스폰지 퍼프를 교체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표현하면 제품이 낭비되는 것뿐만 아니라 블렌딩을 할 때도 좀 덜 효과적이에요. 피부 표현을 할 때 많이 하시는 실수가 하이라이트와 쉐딩의 경계면 그리고 얼룩진 부분들을 잘 해결하지 못한다는 데 있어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발랐던 그 면으로 하이라이트와 쉐딩의 어떤 경계면이라든지 얼룩진 부분을 잘 이렇게 펴발라주면 오히려 쉽게 블렌딩을 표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과제 중에서도 베이스 따로, 파운데이션 따로, 쉐딩 따로, 하이라이트 따로 하게 되면 그런 효과는 반감될 뿐만 아니라 더 얼룩이 진다든지 블렌딩이 어렵다든지 아니면 이제 그 거친 면 때문에 피부 베이스가 벗겨진다든지 그런 초보자들의 실수가 더욱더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베이스 단계에서 스펀지 퍼프를 각각 따로 구별해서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위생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발생이 되는 것 같은데요. 위생만 강조하다 보면은 제일 중요한 시험의 어떤 흐름을 깨뜨리게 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많이 얘기를 들어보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더라, 이렇게 하더라, 시험장에서 봤더니 다 퍼프를 교체하더라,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꼭 그거에 동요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에 명시되어 있는 부분만 잘 따르면 되겠습니다. 21번 보겠습니다. 스틱 파운데이션이나 컨실러 등을 추가 지참해도 되나요? 베이스 파우더, 메이크업 베이스, 파운데이션 등은 본인의 색상, 제형, 수량 등의 제한 없이 본인의 필요에 따라 추가 지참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파운데이션류인 스틱 파운데이션 및 컨실러도 추가 지참 가능합니다. 스틱 파운데이션은 그럼 덜어서 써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이 있었어요. 스틱 타입을 굳이 덜어서 사용을 하시는 거는 오히려 번거로울 뿐만 아니라 어떤 깨짐 현상이나 이런 것들이 나타나서 작업의 불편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스틱 타입을 사용하고 싶지만 위생상 많이 염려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브러쉬에 묻혀서 사용을 하신다든지 깨끗한 스펀지에 묻혀서 사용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그 위에 표면만 살짝 긁어서 덜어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을 해드릴게요. 22번 사과제 미디어 수염 과제 시 수염 및 수염 접착제 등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요. 수염은 검정색의 생사 또는 인조살을 작업하기 적합하게 사전에 가공해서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수염 접착제는 스프리트검이나 프로세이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수염 접착제를 프로세이드보다 스프리트검을 추천해드리는 편인데요. 인터넷으로 구입을 하실 때 많이 알아보신 분들은 스프리트검도 가격대별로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셨을 거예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제품은 크리오란 제품이에요. 이제 왜냐하면 다른 제품과 좀 다르게 좀 점성이 있어요. 그래서 물티슈나 거즈를 하지 않아도 굉장히 잘 붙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가격이 나가더라도 크리오란 제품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23번 보시면 사과제 속눈썹 익스텐션 과제 시 연장할 속눈썹 글루와 인조 속눈썹을 붙일 속눈썹 접착제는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요. 일단 쭉 읽어보시다가 그 세 번째 줄에 보시면 글루 및 속눈썹 접착제는 화학물질 등록 및 평가에 관한 법률 근거하여 유해 우려 물질로 분류되기 때문에 그 인증 절차가 조정되었으므로 반드시 국가공인 인증기관으로부터 자가검사 번호를 부여받은 그런 제품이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에는 KC 인증 마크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자가 인증번호, 자가 검사 번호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가검사 번호를 부여받은 제품을 준비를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4번 볼게요. 각 과제별 작업 시 시간을 확인하고 싶은데 스톱워치 등의 추가 지참이 가능한가요? 네, 스톱워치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핸드폰도 볼 수 없습니다. 시험장에 비치되어 있는 벽시계를 의존해서 시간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험 시작이 매 시험마다, 매 과제시마다 정각이 시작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시험장마다 규모가 각각 다르고 그 시험장에 응시한 인원이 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준비되는 시간 또한 다를 수 있습니다. 수험자들이 준비가 되는 대로 시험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9시 11분이 될 수도 있고 9시 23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만의 40분, 50분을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9시 11분에 시작했다 라고 하면 1분 떼어버리고 그냥 20분, 30분, 40분, 50분, 50분에 끝나는구나 라고 감으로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학생들한테 훈련을 시키는 편이고요. 시험장, 그러니까 시험을 치르는 검정장에 본부 요원이 있어요. 그래서 10분 전입니다, 5분 전입니다, 또 어떤 본부 요원은 1분 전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본부 요원의 시간 안내에 따라서 빠르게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